네, 안녕하세요. 네, 은혼입니다. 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오늘은 이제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오늘이 5월 19일 월요일이고, 조금 늦출을 했어요. 늦출했는데 비가 오네요. 비가 옵니다. 비가 많이 내리는 건 아닌데 그래도 추적추적 좀 비가 와가지고 우산 챙겨 나왔고요. 주말에 토요일 같은 경우는 낮에 두 콜을 탔어요. 낮에 저기 상계동 쪽에서 광장동이었나? 네, 광장동 쪽을 갔다가 광장동 쪽에서 이제 거기 워커힐 있잖아요. 워커힐 쪽에서 창동 올라오는 콜이 떠가지고 잡고 올라왔습니다. 네. 토요일 같은 경우에 6시쯤에 예약이 있었어요. 식당에. 그래가지고 두 콜 타고 식당 예약 손님 받으려고 왔는데 또 고등학교 후배가 간만에 또 놀러 와가지고 같이 또 밥 먹고 한잔 하느라고 낮콜만 두 개 잠깐 타고 들어갔고요. 일요일 같은 경우에는 또 친구가 결혼을 해가지고 또 이제 결혼식 점심에 갔다 와서 또 단체 예약 손님 있어가지고 식당으로 갔어요. 그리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저녁에 콜을 좀 탈락을 했는데 한 2시간 정도 콜을 못 잡았어요. 네, 그래가지고 결국 출발을 못했습니다. 그리고 월요일이 됐네요. 오늘은 또 어떤 콜을 탈지 이따 보시죠. 와가지고 대기를 좀 했어요. 애초에 온 것도 좀 늦게 왔는데 대기를 좀 오래 한 게 오늘 좀 비가 좀 오잖아요. 비가 와서 그런지 이제 평소보다 조금 기사님 수가 적었고 콜들이 제법 많이 울리는데 좀 뭐랄까요, 착지도 좋으면서 단가도 좀 좋은 콜을 좀 노리는데 생각보다 <laughs> 좀 마음에 드는 콜이 안 떠서 그래서 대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대기를 뭐 한 20분 정도 한 것 같고요. 20분? 20분 좀 안 되게 이렇게 대기하다가 요 콜 잡았어요. 지금 요 콜 이제 신정동 가는 콜인데 착지가 좋지는 않아요, 별로. 근데 뭐 다른 콜들 뭐뭐 있었냐면 뭐 이문동 가는 콜도 45,000원까지 올라갔어요. 이문동이 운행 시간이 더 짧게 걸리니까 이문동을 좀 가고 싶었는데 욕심을 내서 좀 5만원까지 키워보려고 했는데 45,000원에 빠졌어요. 그거 말고는 김포 장기동이었나 가는 콜도 6만원짜리 있었는데 고민했는데 안 잡았습니다. 그래서 콜들 좀 보다가 신정동 잡았어요. 네, 신정동 가서 이어갈게요.
예, 신정동 왔습니다. 예. 아까 <laughs> 말씀드린 대로 위치가 좀 애매해요. 예, 지금 이거 어딜 가야 되나 싶은데, 뭐 고척동도 이제 막 뜬금콜 뜰 때는 있어요, 고척동에서. 예, 근데 뭐 콜이 많이 뜨는 데는 아니고, 물론 뭐 좋아하시는 기사님 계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구로를 가야 되나, 지금 올라가서 <laughs> 목동 오목교를 가야 되나, 위치가 상당히 애매합니다. <laughs> 어디로 이동을 해서 콜을 잡을지 이따 보시죠. 여기가 제가 지금 육교를 건너는데 오금보도 육교래요. 오금보도 육교. 건너가가지고 일단 양천구청역 쪽으로 조금 이동하다가 버스 타면은 오목교역 갈 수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은 그렇게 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laughs> 엘베가 있었네. <laughs> 예. 일로 들어가면 아파트랑 이어지나 보네요. 예. 이렇게 또 view 한번 보여드리고, 여기 신정동이죠. 신정동. 신정동에 있는 아파트들이 이제 목동 무슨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좀 많죠. 아니, 그러고 보면은 오금보도 육교잖아요. 오금보도 육교 보시면 오금보도 육교면은 오금동에 있어야 되지 않나요? <laughs> 여기 지나가면은 오금이 저라서 오금보도 육교인가? 일단 저는 오목교 쪽으로 이동할게요. 제 선택은 문래동이었어요. 예. <laughs> 버스 한번 환승해서 여기 지금 문래역 쪽으로 왔습니다. 오면서 뭐 특별히 콜이 안 뜨더라고요. 예, 근데 역시 이제 좀 방금 넓히고 보니까 여의도 쪽에 콜이 좀 뜨죠. 그래서 여의도로 갈 걸 그랬나 <laughs> 싶은 생각도 좀 드는데, 여의도 가면 그래도 기사님 좀 많이 계실 것 같고, 또 비가 그쳐가지고 지금 뭐 업단가 콜이라든가 아니면 깔리는 콜이라든가 별로 없어요. 예. 일단 문래동 왔는데 방금 뭐 시흥 장곡동 가는 콜 35,000원 있었는데 안 잡았고요. 당산동 이제 티맵으로 1.3km였는데 어디 아무튼 인근 경유한 다음에 하계동 가는 콜이 38분인가 운행 예상에 39,000원 떴는데, 예, 출발지가 좀 멀고 또 하계동 잡으면 뭐 웃기죠. 예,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 안 잡았어요. 지금 문래동에서 지금 부평동 가는 콜 요것도 있는데 단가가 좀 아쉬워서 안 잡았고, 뭐 대기하면은 뭐 뜨겠죠. 예. 사실 콜 많은 건 여의도인데, 예, 가는 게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아, 이쪽 문래동이 좀 기사님 수가 좀 그래도 좀 적을 것 같아서 일단 왔어요. 여기 지금 문래동 먹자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면서 콜 보고 있는데, 은근히 여기 이제 그 양평동 쪽에서도 떠요. 회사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버스 타고 오면서 좀 양평동에서 괜찮은 콜이 떠주기를 좀 바랬는데 안 뜨더라고요. <laughs> 일단 대기해 보겠습니다. 아, 아까 보여드린 그 문래동 그 먹자 쪽으로 걸어가다가요. 네, 지금 먹자 쪽 말고 다른 쪽에서 콜 잡아가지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상암동 가는 콜 잡았어요. 상암동 가서 이어갈게요. 여기 지금 상암동 왔고요. 버스를 좀 타고 이동해가지고 수색동 먹자 쪽으로 일단 이동하려고 해요. 수색동 먹자 쪽에서 콜 안 된다 싶으면 이제 홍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laughs> 이제 손님이랑 조금 얘기를 나눴던 게, 다 와가지고 구단지잖아요. 다 와가지고 여기 이제 우회전을 하려 그랬어요. 보시면은 여기서 이제 우회전이 어떻게 우회전이었더라? 이렇게 우회전이었나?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우회전을 하려고 하는데, 여기 이제 카메라가 있는 거예요. 40km 카메라. 그리고 우회전 전용 차선이었어요. 맨 끝 차선이 이제 우회전 전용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차량 신호가 빨간불이고, 이 신호, 이 횡단보도 신호가 파란불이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차 그 신호가 빨간불이니까 정차를 하고, 예, 정차했다가 우회전 하려 그러니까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예, 아무리 그 우회전을 하려고 해도 횡단보도가 파란불이면 우회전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아닌데, 손님이 뭐 자기 본인이 이거 관련돼서 아는, 관련 업종에서 일을 한다고, 그래서 아는데 뭐 찾아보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차 신호가 빨간불이고 그 횡단보도 신호가 파란불이면 사람이 없어도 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 들어보는 얘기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아닌데요 했는데 굉장히 열정적으로 이제 좀 흥분하셔가지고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그러시냐고. 예. <laughs> 술 먹은 사람이랑 또, 예, 언변 <laughs> 부리신 분이랑 또 이렇게 말씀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예, 알겠다고 하고 나왔습니다. 일단 여기서 이제 버스 타고, 예, 버스 타고, 일단 여기 먹자 쪽으로 이동을 해 볼게요. 좀 더 걸어가야겠네요.
네, 271번 버스를 타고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 이제 우회전 꺾기 때문에 전 여기서 내렸고, 수색동 먹자에서 한번 있어 보려고 합니다. 좀 고민을 했어요. 네, 271번 버스 타면은 조금 시간이 걸리긴 해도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합정으로 가더라고요. 예, 합정으로 가길래 아, 그냥 버스 타고 쭉 합정으로 갈까 하다가 합정 가는데 시간도 좀 걸리고 또 합정에 또 기사님들도 많이 계실 것 같고, 그래도 여기 수색동 먹자에서 뭐 삥이라도 하나 뜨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여기서 내렸어요. 대기해 볼게요. 네, 멘트 하자마자 또 삥콜이 하나 떠서 잡았습니다. 신공덕동 가는 콜이고요. 신공덕 가서 이어갈게요. 지금 시간은 11시 57분이에요. 네, 여기 이제 공덕동 왔습니다. 아, 손님이 많이 취하셔가지고, 예, 막 택시로 좀 착각을 하셨어요. 다 와가지고 이제 주차장 들어가니까 아이 뭐 지하까지 내려가실 필요 없다고 그러셔가지고, 아 이거 택시 아니고 대리라고, 예, 말씀드렸더니 아우 뭐 정신이 없네요 하시더라고요. 예. 저는 여기 이제 공덕역 쪽에 있고요. 좀 이동하면 이제 버스 정류장이에요. 그래서 160번, 예, 요 버스가 이제 저희 집도 가는 버스인데 <laughs> 도봉산역까지 가죠. 요 버스 타고 버스 투어 시작할게요. 예, 일단 종로 쪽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버스 투어 시작할게요. 이 버스 타려고 버스 정류장 왔는데 요 콜이 떠서 잡았어요. 위례, 예, 위례 가는 콜입니다. 위례 가서 이어갈게요. 위례 왔습니다. 위례. 마전동에서, 아, 마전동이 아니고 마천동. 네, 마천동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위례고요. 지금 도착해가지고 이제 아파트 나오는데 또 마포 가는 콜이 0.2km, 로지로 0.2km에서 4만원짜리가 깜빡거리고 없어졌어요. 예. 아, 근데 지금 일단 제가 좀 배가 아파가지고 출발할 때부터 슬슬 배가 아팠는데 이제 화장실부터 빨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근데 인근에 화장실이 안 보여가지고, 예, 일단 빨리 화장실 찾아가지고 좀 가볼게요. 예, 화장실 찾아가지고, 예, 화장실 다녀왔고요. 아, 조용합니다. 아직 위례고요. 예, 좀 걸어서 이동하면은 마천동인데 거기 이제 N73번 버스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N버스 다니는 곳으로 버스 정류장으로 좀 이동해볼까 합니다. 도보로 1.9km인데 가다 보면은 따릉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근데 비가 와가지고 좀 타기 애매하긴 한데 일단은 이제 서울로 진입할게요. 마천동 쪽으로.
아, 이거 보니까 따릉이가 <laughs> 저 아까 착지했던 데에도 따릉이가 있네요. 예, 근처에. 아, 많이 걸어왔는데 <laughs> 따릉이 타고 이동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비가 안 와가지고, 예, 따릉이 타고 일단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따릉이 타고요. 아, 이게 거여동으로 들어가네요. 예, 거여동으로 왔어요. 예, 따릉이 반납했고, 아, 이제 건너편 건너가가지고 버스 타면 됩니다. 예, 다행히 버스 안 놓쳤네요. 이게 놓치면은 좀 많이 기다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버스 타고 일단 잠실 가는 버스거든요. 예, 잠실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버스 타고 잠실 쪽 가다가 콜 잡고 내렸어요. 예, 지금 출발지 가고 있고요. 예, 잡은 콜 보여드릴게요. 예, 요 콜입니다. 예, 노도강 걸어놨는데 가오리역, 여기 수유죠, 수유. 예, 수유동, 수유 쪽으로 들어가죠. 가오리역 쪽 가서 이어갈게요. 예, 저는 수유동 왔습니다. 예, 아싸 가오리역 인근이고요. 그 일행분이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 일행분이 얼마냐고 하면서 이제 계산을 해주시는데 잘 부탁한다고 5,000원을 팁으로 주셨어요. 그래서 35,000원짜리 콜이 됐고, 일단 저는 이제 지금 이제 아싸가오리역 쪽인데 수유역 쪽으로, 예, 수유역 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콜을 보고 이제 안 뜬다 싶으면은 수유역 쪽 가서, 예, 올라가는 버스 타고 올라가겠습니다. 거리가 좀 돼요. 찍어보니까 수유역까지 한 1.5km 되는데, 뭐 가다가 뭐 따릉이 타도 되고요, 있으면. 저는 N15번 버스가 먼저 와서 방학동으로 왔어요. 여기 이제 방학동에서 밥 먹고, 예, 들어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감할게요. 오늘 좀 5콜, 예, 5콜 탔고요. 순익은 이제 13만 6천원 정도 했네요. 예, 마지막에 그래도 다행히, 예, 수유 오는 콜 잡고 올라와가지고, 그래도 복귀하는 게, 예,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늦어지지 않았고, 오늘 <laughs> 처음에 거기 신정동 갔다가 <laughs> 뒤로 찍는 시간이 길었죠. 문래까지 버스 타고 가가지고, 예, 콜 잡는데 또 시간이 오래 걸렸고, 또 애초에 좀 늦게 출근을 했죠. 예, 좀 더 일찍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좀 누출을 해가지고, 예, 누출했는데 종로에서 콜은 많았는데 또 콜 또 좀 고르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갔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찼습니다. 예, 오늘 일하신 기사님들 모두 수고 많이 하셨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 있으니까 사람들이.